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주에서 온 초등학교 교사 김태훈입니다. 이 Future Lab 컨퍼런스 연사를 하게 된 가장 큰 장점을 오늘 찾았어요. 레즈닉 교수님과 송길영 박사님 그 멋진 강의를 맨 앞에서 들을 수 있다는 게 저에게도 엄청 큰 인사이트를 준 것 같습니다. 상대적으로 저는 조금은 평범한 학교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 교육의 또 다른 모습은 평범함 속에서 특별함을 찾는 게 아닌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의 조금은 평범하지만 그래도 저만의 수업 사례 속에서 특별함을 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저희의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레즈닉 교수님을 테드닷컴에서 처음 뵌 것 같고 송길영 박사님을 세바시에서 처음 뵌 것 같은데 이런 낯선 무대에서 여러분들과 만나게 될 줄은 몰랐어요. 그리고 여기에 계신 분들은 그동안 저도 강의를 많이 다녀봤지만 좀 다양한 대상인 것 같아서 저와 여러분들의 공통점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저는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선생님 또는 이제 교육자라고 이제 들었습니다. 저는 지금 초등학교에서 지금 6학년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고요. 그다음 3학년, 1학년, 그리고 6살 난 세 아이의 아빠입니다. 그리고 언제부터인지 무엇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컴퓨터 교육에 꽂혀가지고 이제 계속 연구를 하고 있고 또 실행에 옮기고 있는 연구자이기도 합니다. 아마 다양한 공통점이 있겠지만 여기에 계신 분들의 가장 큰 공통점은 컴퓨터 교육에 관심이 있어서 여기에 계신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들고요. 저는 저의 발표 주제를 지금 우리 학교는이라고 정해봤어요. 지금 우리 학교는 조금 혼란스러운 시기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제가 이제 선생님이 된 지 20년이 되었는데 지금처럼 이제 빠르게 변화하는 시기가 없었던 것 같아요. 특히 이제 2015년 뭐 4차 산업혁명하면서 소프트웨어 교육이 나왔고, 그 다음 이제 알파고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제 인공지능 교육이 나오기 시작했고, 그 다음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원격 수업, blended learning, 뭐 에듀테크 활용 교육, 뭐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됐고, 뭐 이런 것들을 아우르면서 이제 미래교육 실체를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미래교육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런 미래 교육을 위해서 지금 공교육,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하면 교육부에서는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가? 이제 2022 개정 교육 과정이 현재 개발, 이제 거의 개발은 되었고 이제 후속 작업을 진행 중인데요. 2024년부터 초등학교 1, 2학년은 이제 2022 개정 교육 과정에 이제 맞게 이제 교육 과정을 운영하게 됩니다. 뭐 그 다음에는 초등학교 3, 4학년, 중학교 1학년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점진적으로 진행이 되고 2027년까지 고3이 2022 개정 교육 과정에 영향을 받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교육부에서는 이런 교육과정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미래 교육의 청사진을 그려놨잖아요. 그럼 결국 그런 교육과정을 이제 아이들과 대면해서 수업을 진행할 사람들은 누굴까요? 바로 이제 선생님입니다. 수많은 선생님들이 이런 다양한 수업을 이제 아이들과 진행하고 있는데, 저는 저의 수업 사례 몇 가지를 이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 부분부터 설명을 드리고 갈게요. 2022 개정 교육과정에서 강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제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이제 컴퓨터 교육 내용을 뽑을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를 보면 digital literacy, 이제 학생들이 이제 읽는 데만, 소비하는 데만 쓰는 것이 아니라 이제 컴퓨터 디지털 기기를 이해하고 이제 창조하는 것으로도 쓸 수 있도록, 그 다음 뭐 AI나 소프트웨어 교육처럼 이제 다양한 분야의 소양을 함양할 수 있는 교육을 하자는 게 한 가지 목표고요. 그 다음 이제 교수학습을 개선하기 위해서 뭐 인공지능이라든지 에듀테크 같은 것을 이제 활용해보자, 이런 것이 2022 개정 교육과정 컴퓨터 교육과 관련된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 수업 사례를 이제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릴 텐데, 저는 이제 다양한 분야가 있지만 소프트웨어 교육 쪽으로 좀 한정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가장 오랫동안 진행해왔던 교육이기도 하고, 그리고 가장 자신 있는 분야이기도 하고, 지금 보시면 1학년 아이들과 진행을 했던 겁니다. 지금 패드를 보면 아시겠지만 좀 오래된 기준 2015년 소프트웨어 교육이 처음 시작될 때쯤에 1학년 아이들과 진행했었어요. 제가 고학년만 진행하다가 고학년들 담임만 하다가 처음으로 1학년을 맡았거든요. 그래서 1학년 아이들과 어떤 걸 할 수 있을까 하면서 이제 다양한 것을 해봤지만 컴퓨터로 무언가를 하긴 힘들 거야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내다 보니 얘네들이 무언가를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통합교과라고 있어요. 뭐 학부모님이나 선생님들 아시겠지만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뭐 이런 내용들을 다루고 있는 통합교과 또는 이제 독서 활동을 이제 디지털 스토리텔링과 연계해서 진행하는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프로그램은 스크래치 주니어라는 프로그램이고요. 스크래치를 하기에는 조금 연령을 낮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림책 이야기도 그림책 주인공에 대해서 그림책 주인공의 이야기를 해보기도 하고요. 이제 나의 꿈 소개도 해보기도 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통합교과의 봄, 여름, 가을, 겨울의 다양한 소재들을 아이들의 이야기로 만들어내는 거죠. 아이들이 어렵지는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아마 여기 계시는 어른들이 더 잘할 거예요. 아이들이 오히려 더 이런 태블릿이나 이제 이런 스마트폰에 익숙하다는 것을. 그래서 오히려 내가 너무 늦게 시작했네, 1학기 때 이런 거 했었으면 좀 더 다양한 것을 진행할 수 있었을 텐데 라는 좀 후회를 할 정도로. 네. 보시면 1학년 아이들이 서로 도와주면서 코딩도 하고 이제 발표도 하고 이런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또 하나 든 생각이 뭐였냐면 아이들에게 과연 표현의 도구가 우리 전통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것만이 있을까? 예를 들면 크레파스, 그다음 붓, 연필 이런 거 말고도 스마트 패드나 스마트폰, 컴퓨터 역시 아이들에게 훌륭한 표현의 도구가 될 수 있겠다라는 어떤 경험을 저는 이 1학년 친구들과 얻게 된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4학년 친구들과 했던 수업이에요. 이제 혹시 그 우리들의 블루스인가요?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주에 대한 이야기였고, 우리나라에서 만든 드라마지만 자막에 등장했던 몇 안 되는 드라마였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자막을 보면서 이제 제주 방언을 이해하셨겠죠. 제주 방언이 유네스코에서 정한 이제 멸종 위기의 언어 5단계, 가장 5단계가 가장 높은 수준의 멸종 위기거든요. 이제 4단계예요. 가장 이제 심각할 정도로 멸종 위기가 높은 언어입니다. 제 4학년 국어에 이제 표준어와 방언에 대해서 배우는 주제가 있었고, 교과서 내용을 봤는데 조금 좀 단어 수준으로 방언을 배우면 아이들이 좀 와닿지 않을 것 같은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아이들과 얘기를 해보니 할아버지 할머니가 하는 얘기 저희들은 잘 이해를 못 하겠어요. 아, 그러면 니네들이 일상생활에서 느끼는 문제니까 조금 더 우리가 더 다양한 것으로 접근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이제 잊혀져가는 옛것, 제주 방언, 제주 설화를 이제 새로운 것이라고 해야겠죠. 이제 프로그래밍 또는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디지털 스토리텔링으로 엮어보는 이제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이제 저 맨 왼쪽에 있는 포스터는 최종 발표를 이제 저런 식으로 이제 애니메이션 영화제 형태로 이제 진행을 했기 때문에 이제 만들어진 내용입니다. 이제 과정은 다른 수업과 다르지 않습니다. 뭐 아이들이 설화, 우리는 어떤 설화를 이야기로 만들어 볼까? 그리고 설화의 대본을 만들어 보고 그 대본을 방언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방언을 모르니까 어떻게 하면 그걸 번역이라는 말을 쓴 게 맞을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번역해야 될까, 이런 과정을 거쳤고요. 오히려 이제 코딩 시간은 되게 짧았어요. 애들에게 야, 이렇게 애니메이션 알고리즘을 짜면 돼. 이거는 1시간 정도면 충분하게 아이들에게 이제 이해를 시킬 수 있어서 딱 1시간 정도 가서 이제 컴퓨터실에서 이렇게 이렇게 코딩을 짜면 애니메이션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어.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 이제 아이들이 이제 뭐 스크래치나 엔트리 같은 곳에 있는 오브젝트나 이제 스프라이트를 사용할 수도 있지만 아이들이 직접 디자인한 캐릭터를 쓰면, 배경을 쓰면 더 아이들이 더 실감나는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캐릭터 디자인, 배경 디자인, 그리고 더빙까지 진행을 해서 제법 그럴듯한 애니메이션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시간상 틀지는 못했지만 자막으로 아이들의 대화는 자막으로 표시하고 아이들의 사투리로 이제 더빙한 것을 들려주는 멋진 애니메이션이 등장했고요. 이것들이 최종 산출물은 아니에요. 산출물은 아니고 그동안 아까 말씀드렸던 어떤 스프라이트, 그리고 배경, 그리고 대본들을 한 곳에 모아둔 이제 결과물 중에 일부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최종 발표회 때 사용했던 이런 포스터도 제작해서 아이들이 자기만의 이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보는 이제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학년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6학년입니다. 6학년은 과학 시간에 전기에 대해서 배웁니다. 전기에 대해서 배우면서 전기를 이용한 장난감 만들기 시간이 있더라고요. 이거를 이용하면 좀 재미있는 수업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 이제 Makey Makey라는 아주 간단한 이제 센서 보드를 이용해서 아이들과 함께 디지털 악기를 만드는 경험을 했습니다. 지금 왼쪽에 보시면 글루건을 이용해서 뭐 장갑에 무언가를 붙이기도 하고 서로 이제 모여서 코딩을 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디자인을 한 모습이고요. 여러 가지 다양한 디자인이 나왔어요. 그때 한참 갑자기 저 게임 이름이 생각나지 않는데 게임 캐릭터를 이제 하기도 했고요. 아니면 좋아하는 뭐 기타나 이런 악기들을 이용하기도 했었습니다.
이때 가장 특이했던 이제 작품이 바로 요 작품이었는데, 그 장갑, 그 이제 아이들이 자기도 모르게 이제 인터페이스를, 하드웨어적인 인터페이스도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 장갑을 악기로 쓰는 거예요. 장갑에다가 전기를 통하는 물질을 둬서 손가락이 터치하면 악기가 연주되는. 네. 어떻게 그걸 생각했는지 그 한번 발표 장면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해 줄 겁니까?
네가요.
네.
제가요?
네.
아, 이것은요. 공중에서 막 누르는 버튼들을 상상하면서 만들어 봤습니다.
네. 뭐가 연주할 거죠?
아이들의 표정도 봐주세요.
저요.
뭐 연주할 거냐?
영준.
뭘 연주하냐고요?
<laughs> 오블라디 오블라다입니다.
네, 이번에 히트곡이네요. 좋습니다. 해주세요.
네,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네, 박수를 치고 갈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제가 그동안 저희가 수업을 진행하면서 이제 그래도 대표적으로 여기 계신 학부모님 또는 이제 선생님들, 연구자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사례를 몇 가지 뽑아봤어요. 저는 제가 이제 소프트웨어 교육 관련 수업을 오래 진행하다 보니 저도 나름 노하우가 생겼거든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이제 수업을 진행하는 게 좋을까라는 고민을 두 가지 키워드로 담아봤는데, 첫 번째는 융합입니다. 이제 소프트웨어 또는 기술 활용 교육에서 그 주제가 소프트웨어 자체거나 기술 자체면 아이들이 흥미를 느끼지 못하더라고요. 아이들이 우리 주변 그리고 나의 주변 속에서 그 문제를 찾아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지금 초등학교에서 다루고 있는 실과에서만 그 주제를 다루기에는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교과 속에서 주제를 찾아내면 아이들에게 흥미있는 주제를 많이 뽑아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교사로서의 입장은 이제 시수 확보라는 조금 더 넓은 이제 목표로 넓은 범위에서 현실적인 문제에서 볼 수가 있었고요. 그다음 이제 나를 표현한다는 거예요. 창의적인 걸 수도 있고, 저는 예술이라고 표현했는데 이제 사회나 과학처럼 뭐 인구 문제, 에너지 절약, 환경 오염 같은 너무 어려운 문제로 접근하지 말고 너의 이야기, 나의 이야기 이런 것들을 나를 표현하는 것들에서 시작을 하면 어떨까. 그래서 저는 아까 보셨겠지만 좀 국어나 음악, 미술 같은 예술적인 교과를 이제 주제를 좀 혼합해서 많이 썼던 것 같습니다.
두 개의 사진인데요. 첫 번째는 축구고 두 번째는 농구입니다. 제가 이래봬도 좀 운동을 좋아하고 잘하는 편이에요. 근데 축구는 엄청 좋아하고 곧잘 하는데 농구는 잘 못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네, 이 말씀 안 하시는 제 상처받을까 봐. 물론 제가 키가 작아서 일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 타고난 것을 어쩔 수 없죠. 근데 제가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저는 초등학교 저희 반 학생이 10명밖에 없는 작은 학교를 나왔거든요. 저희 학교에는 농구 골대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농구를 보는 스포츠로만 생각했지 하는 스포츠라고 전혀 생각을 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40이 넘은 저에게도 그런 영향을 준 거죠. 우리 아이들에게도 똑같은 게 아닐까. 이제 202 이전 교육과정, 지금 현재 교육과정에서는 이제 17시간을 이제 소프트웨어 교육을 할 수 있고요. 이제 2022에서는 그래 2배 넘는 이제 34시, 2배가 되는 34시간을 이제 할 수 있는데 이런 경험으로는 좀 부족하지 않나. 하지만 이런 경험, 이런 시간만이라도 우리가 제대로 교육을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에서 두 가지 사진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부모님, 같은 부모님 입장에서, 선생님의 입장에서 스마트폰이나 패드를 못 쓰게 하고 싶은데 이제는 이제 패러다임이 바뀐 것 같아요. 못 쓰게 하는 교육으로는 이제 아이들을 이제 교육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떻게 하면 잘 쓰게 할 것이냐, 제대로 쓰게 할 것이냐를 고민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 나왔지만 디지털 literacy라는 게 아이들이 스마트폰을, 컴퓨터를 유튜브 뷰어, 웹툰 뷰어, 그다음 게임기 정도로만 생각하지 말고 동영상을 만들고 나의 컨텐츠를 만들고 나를 표현하는 뭔가 창조적인 도구로도 이제 사용할 수 있어야 되지 않나, 그런 교육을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교사도 마찬가지로 어렵습니다. 여기 계신 대부분의 선생님들, 학부모님들이 이런 교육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르치는 경험도 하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험이 교사나 학부모에게도 되게 중요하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이렇게 우리 변화하는 미래 교육 쪽에서 디지털 전환적인 측면을 우리가 꼭 고려해야겠다. 그래서 저같이 평범한 수업 사례가 많이 나와서 이런 것들 속에서 특별함을 찾을 수 있는 그런 교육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담아봤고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기술과 관련된 용어에서 얼리 어답터라는 많은 용어를 많이 쓰고, 심지어 저는 초등교사는 소프트웨어 교육을 하는 초등교사는 얼리 어답터 느낌이 있어요 라는 말을 들었어요. 근데 저는 너무 가벼워 보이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기분이 좀 좋지 않았습니다. 그 앞에서는 말씀을 못 드렸지만 왜 이렇게 보일까, 왜 얼리 어답터처럼 보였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더니 너무 기술만 보이지 않았을까?
경험이 쌓이면 자동으로 이제 자동은 아니지만 우리가 또 고민에 고민을 하다 보면 이 기술을 어떻게 우리가 적용할 수 있을지 방향과 깊이가 이제 생겨나는 것 같아요. 그거를 다른 말로는 이제 철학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학부모로서 또는 이제 교사로서 아이들에게 앞으로 이제 미래 교육, 이제 기술 활용 교육을 어떻게 해야 될지 함께 이제 철학적인 부분을 고민해서 지금 우리 학교는 매우 혼란스럽지만 우리가 함께 더 이제 발전하는 학교로 만들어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